안녕하세요 여러분, 깜장벽돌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타이니하우스가 되겠습니다. 이 주택은 크기가 바닥 면적이 6평, 그리고 다락이 6평 있는 구조입니다. 이 6평이라는 크기는 제가 벽체 중심선을 기준으로 잰 면적이라서 벽체 외곽선을 기준으로 건물 크기를 잡는다면 한 6.3, 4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지역에 따라서 농막의 기준이 많이 다르더라고요. 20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잡는데 그 20제곱미터에 건물이랑 앞에 데크 까는 거, 그 다음에 심지어는 정화조 그 면적까지 다 잡아서 20제곱미터를 산정하는 그 지역이 있어서 만약에 농막으로 사용을 한다면 크기라든지 이런 거는 좀 협의를 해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날 촬영을 갔는데 날씨가 정말 역대급으로 끝내주는 날씨였고 주변 풍경도 아주 끝내주는 그런 하루였어요. 그야말로 하늘은 높고 우리는 티둥티둥 살찌는 그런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건물 앞에 큰 강도 흐르고 있고 그 사이에 자전거 길이 있어서 이곳에 딱 가서 서 있으면 그냥 자동적으로 힐링이 되는 그런 집이었어요. 일단 건물을 보면 건물의 외장은 징크 스타일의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하였습니다. 그리고 저 강가가 보이는 쪽에는 거실 전면에 창도 큰 창을 설치했고 겁나 큰 어닝을 설치를 했어요, 건축주님이. 그래서 저희가 골조 짜면서 보강도 해드렸는데 이 어닝을 펼치면 그냥 야외에서 레저를 즐기기에는 그냥 최상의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집의 단열은 일반 주택 건축 법규에 맞춰 가지고 단열을 해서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실의 구성을 구체적으로 보면 우선 이 집은 우유곽 모양으로 좀 심플한 외관을 만들었고 그 측면에 이렇게 처마를 돌출을 시켜서 약간 세련미를 주었습니다. 그리고 그 처마 밑에 툇마루를 살짝 앞으로 만들어서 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이 툇마루하고 전면에 있는 데크는 건축주가 차후에 설치하실 계획이라서 아직은 설치는 되지 않았는데 계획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잡아 보았습니다. 실내를 들어가 보면 일단 현관이 있고 이 현관 옆에 신발장하고 그 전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
이 신발장 옆에는 순간온수기하고 일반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이 사이로 들어오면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하고 그 반대편에 좀 넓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다락하고 싱크대 사이가 폭이 좀 좁은 것 같아 가지고 시공하면서 이 싱크대를 벽체에서 조금 안으로 들여 가지고 시공을 했어요. 그래서 시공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통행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폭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 계단 밑에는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하고 사물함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다용도 계단을 설치하였습니다. 보시면 여기 거실이 단차가 지어져 있어요. 거실 층고를 좀 높여서 시공을 했는데 이 위에 다락이 있는데도 이 천장 높이가, 거실 천장 높이가 한 2.3m 정도라서 뭐 그냥 일반 아파트 천장 높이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거실에서 봤을 때 사방에 이렇게 큰 창을 설치해서 뭐 개방감도 끝내주고 이 천장에 실링팬도 작은 거 설치를 했습니다. 이 실링팬은 건축주가 설치하신 겁니다. 이 거실에 앉아서 밖을 보면 그냥 눈이 호강하는 그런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실이었어요. 자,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면 다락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차를 두었어요. 다락이 6평인데 그 중에 한 3점 몇 평은 낮은 다락, 그리고 거실 위쪽에 있는 다락은 좀 층고가 낮은 그런 다락을 설치했는데 이 화장실 쪽에 있는 다락 높이가 한 1.8m 정도 나오고 이 거실 쪽에 있는 다락은 한 1.5m 정도 나와서 이 1.8m 정도 나오는 곳은 일반 성인이 서 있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높이이고, 요 좀 낮은 다락 쪽도 취침을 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다락입니다. 그리고 이 다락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측면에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설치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시공이 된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쪽에 붙박이장은 설치를 안 하고 그냥 넓은 다락으로 사용을 했는데, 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에 넓은 이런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다락에 설치된 창이 5개나 돼요. 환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다락에서도 개방감이 끝내줬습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의 가격이 1층 6평, 그리고 다락 6평, 그리고 이게 건물 최고 높이가 4.5m예요. 그래서 이동이 불가능한 모델이라서 현장 시공을 해야 되는 그 시공비까지 포함해서 한 4,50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가격에 좀 빠져있는 비용들이 있어요. 싱크대 비용하고 붙박이장 설치 비용, 그 다음에 데크 시공비, 그다음에 수도 및 전기 인입공사, 그리고 정화조 설치 비용, 그리고 인허가 비용, 요런 비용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500에서 600 정도는 추가로 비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그 건축주들의 취향에 따라서 싱크대 크기라든지 붙박이장 크기, 그 다음에 건물 컨디션에 따라서 전기나 수도 인입 비용 같은 게 다 천차만별이라서 이거는 따로 이 주택 가격에 포함은 시키지 않았습니다. 혹시 뭐 구성이나 가격 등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6평 타이니하우스를 같이 구경해 보았습니다. 저는 다음에도 더 멋진 주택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